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발표 시작하기 전에 저희 멘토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처음 이 성과 발표의 얘기를 들었었을 때 그 5개월 동안의 성장 과정과 만든 기획서를 발표하는 거를 저희가 전달을 받아서 앞에 그 몇 분이 이렇게 성장 과정 얘기한 것도 그렇게 진행이 된 거니까 그분 이제 참고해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10분 안에만 잘 다 두 가지를 다 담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대구에서 올라온 이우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문화기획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락 페스티벌 좋아해서 1년에 200만 원 때려 박으면서 서울, 대구 왔다 갔다 할 그런 그냥 즐기는 관객으로서만 그렇게 7년을 살았고요. 그래서 이걸 진로로 삼기 위해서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이제 바닥에서 뭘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딱 제가 올라온 2월에 코로나가 탁 터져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이제 이 기획 과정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축제 기획, 연출, 문화 막 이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멘토링을 받았을 때 대표님, 권순석 대표님으로부터 배웠었던 게, 첫 번째가 기획자로서 어떤 관점을 가져야 되고 어떤 태도를 가져서 어떤 시야로 이 기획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중점으로 배웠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코로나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방향성으로 앞으로 축제를 기획해야 되느냐, 문화를 바라봐야 되느냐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실제 이제 제가 축제에 그렇게 기획에 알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례를 접하고 다양한 분들을 만나게 하시면서 저와 축제를 가깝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강릉 단오제 김문란 사무국장님과 자습재즈 페스티벌 계명국 감독님과 실제 인터뷰, 저희가 궁금했던 거를 적어가서 인터뷰를 통해서 축제와 더 한껏 가까워질 수 있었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저희가 원래 흥업 대학로 축제를 기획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해보자라고 기획을 시작했습니다. 네, 매일 코로나 저희 아침 막 뉴스에도 확인을 하고 사람을 만나는 시간이 확실히 줄어들었죠. 이런 일상을 저희가 살아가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희가 알고 있는 일상입니까? 이건 저희가 알고 있는 일상이 아닙니다. 예, 이런 지금은 일상이 됐지만 사실 우리는 이 일상을 기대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아는 일상과는 다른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 코로나는 이제 도저히 끝이 안 보여요. 자꾸 꼬리 물기에서 계속 나오고 있고 우리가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가 없어요. 다시 돌아갈래 해도 지금 돌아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 점점 익숙해지다 보니까 사람과 사람 간의 만남에서 얻을 수 있는 그 일상의 가치들이 점점 무뎌지고 있는 거예요. 대면을 했을 때 사람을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면서 우리가 점점 그 감각이 무뎌지고 있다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당연한 것들, 우리가 알고 있던 일상의 그 당연하고 누렸던 그 평범한 가치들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흥업 주민분들에게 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은 흥업은 8,000명의 주민분이 살고 계신 굉장히 작은 도시인데 학생들이 없어요. 대학생들이. 세 개의 대학교가 있는데 대학생들이 전부 다 학교를 다니지 못한 상황이죠. 그 학생들이 없다 보니까 이 젊은 층과 살고 계신 주민분들의 소통이 더욱더 없어지면서 그 일상을 누리지 못하는 그 현실이 되게 답답하게 느껴지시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흥업을 3번 가서 이렇게 한 10번 돌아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서 어떤 부지에서 하면 좋을까라고 했었을 때 흥업 쉼터라는 공간을 발견합니다. 이 공간이 굉장히 재미있는 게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확실히 이 우리가 알고 있던 이 도심, 거기 흥업에서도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있고 이런 건물들이 있는데 그곳과는 완전 다른 자연의 공간이에요. 쉼터를 만들어 놓은 곳. 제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평범한 날들을 잃어버렸다고 해도 그 소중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이 문화로 흥업의 주민분들이 우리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렇게 공감을 하고 일상의 가치를 다시 느낄 수 있는 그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상의 가치는 저는 이 저희가 살아가는 일상에서 시간을 생각해 봤어요. 과거, 현재, 미래로 나뉘어 봤었을 때 그 시간이 줄 수 있는 가치가 무엇이 있느냐. 먼저 미래를 생각해 보면 희망이 있을 거고, 현재는 공존, 우리가 같이 하는 공존이 있어요. 그리고 과거로 생각하면 이제 추억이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추억을 다 먹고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이 희망, 공존, 추억 세 가지 가치를 어떤 행사로, 어떤 프로그램으로 풀어낼 것이냐. 그래서 이 이야기, 흥업 분들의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흥업 주민분들의 이야기를 공모를 받아서 참가 신청을 받을 생각이었었고요. 이 최대 인원 50명으로 한정 지어서 이제 주민분들에게 연락드리고 대학교 학생들에게는 온라인 커뮤니티로 연락을 해서 이제 모객을 할 생각이었었습니다. 그래서 미래는 트레킹, 현재는 버스킹, 과거는 전시회라는 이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기로 기획을 했습니다. 먼저 하나하나 짚어보면요. 트레킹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으로 가는 이 흥업쉼터라는 공간이 원래 이 만들어진 그 의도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는 이제 자동차 운전하는 갓길에 이제 들어와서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구축이 되어 있어요. 근데 돌아다니면서 봤는데 본 결과 흥업 사거리에서 걸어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는 길이 굉장히 정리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주민분들도 이 흥업 쉼터까지 오솔길로 걸어가 본 주민분들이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공간을 걸어가면서 새로운 일상 그리고 새로운 공간으로서의 내 일상을 확장시키면서 거기서 트레킹을 하면서 힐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구축을 해봤는데요. 이 시작하는 부분이 되게 재미있는 게 이렇게 보면은 도로예요. 앞에 아파트 단지가 쫙 있고 딱 180도 돌아서 보면은 푸른 산이 이렇게 쫙 깔려있는 view가 나오거든요. 그 공간이 새로 들어가는 그 느낌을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쪽에 문을 굉장히 이질적인 모습으로 문을 설치를 해놓고 그 뒤에 이제 포토존 이정표에서 이제 이정표 갈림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안내를 해야 되니까 이정표를 설치하되 좀 더 재미를 느끼실 수 있도록 재밌는 디자인을 하는 거였고, 세 번째로 자유낙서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라가는 길에서 이제 우리가 참가자들이 서로에게 해주고 싶었던 말, 못했던 말들 이렇게 자유롭게 낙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그럼 먼저 갔던 사람들은 이제 내가 뒤에 있는 사람이 어떤 말을 할지 모르지만 다시 어차피 걸어서 내려올 거니까 하면서 보는 그 재미가 있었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반딧불 터널인데 들어가는 길에 터널이 하나 있어요. 되게 길진 않는데 끝을 이제 암막으로 쳐놓고 그 전구를 이렇게 달아서 가는 사람이 하나하나씩 켜면은 이제 그 어두운 공간에 작은 전구도 빛이 될 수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가는 사람은 환하게 밝혀진 모습을 볼 수 있다. 그 감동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결국 도착하면 흥업 쉼터에 모든 사람들이 도착했을 때 그 다음 프로그램으로 버스킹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버스킹이라고 하면은 흥업에 소재하고 있는 대학교의 밴드 동아리들을 섭외를 해서 이제 미리 공모받은 사연들, 그 사연들 중에서 괜찮은 사연을 뽑아서 그와 맞는 선곡을 해서 연습을 한 다음에 그 사연을 소개하면서 이 노래 공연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 좀 더 소통할 수 있고 다른 주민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재밌는 콘텐츠가 될지 않을까. 그래서 아무래도 이 코로나 상황에서 거리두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에어베드와 이제 돗자리를 활용해서 거리두기를 하면은 이게 거리두기용으로 만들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진짜 이렇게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휴식의 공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전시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연과 동시에 이제 주민분들에게 사진을 전달을 받아서 그거를 인쇄해가지고 그 공간에 있는 나무들에 이렇게 걸어서 그 사진을 따라 걸으면서 흥업 쉼터를 전체적으로 둘러볼 수 있게 그렇게 기획을 했었습니다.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취소될 거를 대비해서 plan B로 이제 다른 새로 이 컨셉을 유지하면서 이 그 길을 걸어 올라가는 것을 영상으로 남겨서 뭔가 주민분들에게 힐링을 줄 수 있는 캠페인 뮤직비디오도 또 만들 것까지 기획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기획서 저쪽에 스토리보드가 있는 거, 네, 그렇게 준비를 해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바뀌었나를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록하는 습관입니다. 제가 정말 다이어리를 안 써요. 맨날 사놓고 5페이지 쓰고 안 쓰는데, 제가 저희 멘토님께서 다른 숙제 크게 내주신 건 없어요. 어차피 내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지만 네가 가지고 있는 이 시간을 기록해놔라. 그 나중에 너의 얼마나 성장했는지 돌아볼 수 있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일 멘토링 갈 때마다 멘토님께서 말씀해주신 거, 저희가 대화한 내용들을 이렇게 기록해서 등록을 했고요.
두 번째는 제 마음가짐의 변화입니다. 이거 제 블로그입니다. 아이디 기억해 두시고 서로 감사드릴게요. 저는 재미없는 거는 취급을 안 했어요. 제가 그렇게 재밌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는 재미가 없는 행사나 그런 뭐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재미가 없으면 사실 눈길이 별로 안 갔었거든요. 그런데 그 사고방식을 멘토님에게 아주 팩트로 이렇게 후드려 맞으면서 이 의미와 재미가 공존할 수 있는 기획을 하는 것이 어떻게 될까? 이거를 끊임없이 고민할 수 있는 기획자로서 첫 단계를, 첫 계단을 밟아 올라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 발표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